꺼낼 수 있어. 그걸로 싸우면 돼.
이야기 하는 거야?
이거랑 이거. <laughs> 나 준비됐어.
아, 그래?
야, 이거면 솔직히 질 수가 없다. 자, 하나 둘 셋 하면 싸운다. 준비 시작. 오, 방패. 이거 육탄전 PVP를 준비했구나. 야! 아!
망했다.
잠깐만 사는데?
오케이.
때리러 가야 돼. 지금 때리러 가야 돼.
이걸
어, 예, 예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 몇 칸이야, 몇 칸이야, 몇 칸이야.
나 <laughs> 몰라. 일 대 영.
아, 진짜. 이겨줄게.
아, 아, 아.
준비되었는가?
Yes.
난 안 됐다.
이씨.
시작, 시작. 음흠. 음흠. 덤벼라. 이거다, 나는.
너 안 봤지?
오, 오지마, 오지마.
어. 오씨. 야, 나도 그 생각했는데. 망했다.
아니, 우리, 우리 슈골림 더 세거든, 어차피. 아, 이걸 나한테 온다고? 잠깐만. 아, 이거 그냥 PVP로 이겨. 아, 아. 질 수 없다.
오.
오케이.
아!
예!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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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아씨. 오케이, 좋은 생각 났다.
그치. 오케이. <gasps>
삼, 이, 일, 스타트.
어? 아.
오!
어?
오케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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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케이. 나 준비했어.
오케이, 잠만.
아, 나 좀 배고프다.
오케이, 됐어.
어, 안 먹어지네? 잠깐만. 아니, 다, 언, 왜 먹냐고.
이걸로 안 돼.
<laughs> 몇 개를 먹는 거야.
케이크로 안 돼.
예, 삼. 시작! 뭐야, 저거.
뭐야, 이거 어떻게.
<laughs> 저거 뭐야.
<laughs>
야!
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? 오!
뭐야. 안 되겠다. 내 용병 출동. 얘 눈을 바라봐.
이게 근데 그냥 싸워도?
어.
예.
아니. 어, 야, 알아냈다.
난 못 알아냈는데 뭘 알아낸 거지?
야, 잠.
난 준비됐어. 준비. 시장.
아, 근데 안 되는데, 이거.
오, 야, 야, 근데 파티, 파티가 보인다, 저기. 저기. 뭐야?
어, 왜 나한테 오지? <laughs> 망했다.
야, 안 보일 줄 알았냐? 워드는 어차피 눈이 없어, 워드는.
맞아. 이걸 생각을 못- 못했어.
어디 갔지? 파티클이 안 보이는데? 어, 찾아. 아, 아, 아파.
어, 쉣. 어.
<laughs> 못 때리죠? 어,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끝날 때까지 기다린다, 나.